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올해 갤럭시 S 시리즈의 일, 이 개월 조기 등판설은 꾸준히 제기되었고 결국 한국 시간으로 십오 일 자정을 기해서 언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언팩을 통해서는 갤럭시 버즈 프로, 스마트 태그, 그리고 갤럭시 S 이십일 시리즈가 공개됐는데요. 사실 행사 전 루머를 통해서 나올 건 다 나온 상황이었어요. 김 빠지다 못해 단물까지 다 빠졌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지만 언팩에 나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았어요. 특히 영상미는 꽤 많이 나아졌더라고요. 각설하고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갤럭시 S 이십일 시리즈에 초점을 두고 구매 전 포인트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갤럭시 S 이십일 시리즈는 예상대로 S 이십일, S 이십일 플러스, S 이십일 울트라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라인업이 구성됐어요. 각각 육 점 이 인치, 육 점 칠 인치, 육 점 팔 인치인데 주목할 건 울트라는 완전 다른 모델인 양 따로 keynote가 진행됐다는 점이죠. 그만큼 넘사급 급 나누기가 이루어졌다라는 걸 암시하는 대목이었어요. 모든 모델에 플랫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거란 루머도 있었지만 아니었어요. S 이십일, S 이십일 플러스에는 플랫 디스플레이가, 울트라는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됐고요. 두 가지 선택지를 뒀죠. 단 플랫을 선호하는 입장에서 울트라만 엣지가 강요된다는 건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참고로 세 모델 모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컨텐츠에 따라서 십 헤르츠부터 백이십 헤르츠까지 자동 적용이 된다고 하죠. 여기서 눈에 띄는 건 울트라 모델은 최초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에 백이십 헤르츠가 지원된다는 사실입니다. 전면 카메라가 디스플레이 아래로 들어가서 punch hole이 보이지 않는 일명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적용될 거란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었어요. 역시 시기상조였죠. 가장 크게 변한 건 후면 카메라 레이아웃이었어요. 에스 이십와 노트 이십 모두 디자인 저해 요소로 지목될 만큼 카메라 모듈이 너무 크고 두꺼웠어요. 에스 이십일도 카툭튀인 건 마찬가지지만 바디 프레임 라인과 카메라를 일치시키는 contour cut 디자인으로 카툭튀 현상을 완화시켰어요. 거기다 투톤 컬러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줬죠. 그럼에도 카메라에 대한 호불호는 여전히 있을 것 같지만 개인적인 입장에선 전보다 훨씬 더 나아 보여요. 매년 새로운 컬러로 정체성을 부각시켜왔죠. 올해도 마찬가지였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팬텀 바이올렛, 팬텀 핑크, 팬텀 화이트, 팬텀 그레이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갤럭시 S 이십일 플러스는 팬텀 바이올렛과 핑크는 동일하나 팬텀 블랙과 실버로 등급을 나눴습니다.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는요, 팬텀 실버와 블랙 두 가지입니다. 통신사 전용 컬러가 없어진 대신 삼성닷컴 단독 컬러가 생겼습니다. 울트라 한정으로 팬텀 티타늄, 네이비, 브라운 선택할 수 있어요. 참고로 이번 시리즈는 컬러 커스텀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담이나 실물을 봐야 하겠지만 이번 모델에서 최애 픽은 팬텀 블랙이었어요. 무광의 매트한 느낌이 딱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런데 무게가 이백이십칠 그램, 아이폰12 프로 맥스가 이백이십육 그램인 걸 생각하면 그냥 무거운 애들한테 제가 맞춰 살아야 되는 걸까 싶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카메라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아이폰 십이 시리즈도 그랬지만 최근에 출시되는 스마트폰 카메라 완성도가 부쩍 높아졌죠. 예전엔 타사 스마트폰 카메라를 비교 대상으로 놓곤 했는데 이젠 대놓고 디에스엘알을 언급하고 있어요. 하드웨어의 태생적 한계 때문에 결과물에서 넘을 수 없는 벽이 존재하지만 편의성만큼은 그 반대죠. 우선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이십일 플러스는 천만 화소 전면 카메라에 후면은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 광각, 육천사백만 화소 망원으로 구성된 트리플 카메라예요. 여기에 전작처럼 팔 케이 동영상 촬영도 돼요. 울트라는 카메라에서 확실한 등급 나누기를 보여줍니다. 사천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를 시작으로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여기에 아이소셀 에이치엠 쓰리 기반으로 한 일억 팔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두 개의 천만 화소 망원 카메라, 거기다 백 배 줌까지 쓸 수 있어요. 이십 배 줌부터는 화면 떨림을 잡아주는 줌 락 기능이 들어갔어요. 화면 떨림이 너무 심해서 반쪽짜리 기능에 불과했었는데 이젠 제법 쓸만해졌을 것 같더라고요. 최초로 아이소셀 에이치엠 쓰리 적용과 에이아이 카메라 기능, 줌 성능 향상까지 카메라 퍼포먼스를 한 단계 더 끌어올렸어요. 그중 인상적이었던 건 스마트 아이에스오 프로 슈퍼 피디 플러스 기술 소개였어요. 스마트 아이에스오 프로는 서로 다른 아이에스오 값으로 빛을 증폭하고 이를 합성하는 에이치디알 기술인데요. 종전 에이치디알 기술은 시간차를 두고 여러 번 촬영에 합성하다 보니 움직임에 잔상이 생길 수 있었던 것에 반해 이미지 촬영 감도 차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잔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십이 비트 로우 파일로 촬영이 가능해졌어요. 쉽게 말해 전보다 더 밝고 선명한 이미지를 뽑아준다는 거죠. 또 레이저 에이에프와 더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 기존 대비 오십 퍼센트 향상된 초점 검출 능력을 보여주는 슈퍼 피디 플러스 기술도 탑재됐습니다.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지금은 많이 개선됐다곤 하나 일명 초점 고자라는 에스 이십 때의 오명을 완전히 씻어낼 수 있을지도 기대해 볼 부분이고요. 개인적으로 카메라에서 테스트해보고 싶은 건 매크로 촬영이에요. 며칠 전에 제가 매크로 렌즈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얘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 비빌 수 있을지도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Director's View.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 전후면 카메라 동시 촬영을 지원해서 다양한 앵글을 한 번에 담을 수 있게 됐어요. 이러한 기능은 서드 파티 앱으로도 있었지만 이제는 갤럭시 순정 기능으로도 쓸 수 있게 됐죠. 스펙 중 프로세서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죠. 화두는 국내 모델의 엑시노스 탑재 여부와 탑재가 된다면 스냅드래곤 팔팔팔과의 성능 차이였어요.
결론적으로는 스냅드래곤 팔팔팔과 엑시노스 이일공공의 병행 탑재가 맞습니다. 이틀 전이었던가요? 엑시노스 이일공공 공식 영상이 떴었죠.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독자 칩이 아닌 코텍스 엑스원 하나, 에이 칠십팔 세 개, 에이 오 네 개라는 트리플 코어로 구성 자체는 스냅드래곤 팔팔팔과 비슷해서 씨피유 성능 자체는 크게 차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관건은 지피유 성능이죠. 말리 지 칠십팔 엠피 십사를 썼어요. 지금까지 아드레노에 비해서 말리 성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진다는 평이 많았잖아요. 과연 이번 모델에서 체감차가 있을지, 있다면 과연 얼마나 될지 지켜볼 부분이겠네요. 저장 공간은 모든 모델이 동일하게 이백오십육 기가를 베이스로 출시되나 오백십이 기가는 울트라 모델만 출시됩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사라지면서 클라우드의 의존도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배터리는 에스 이십일부터 각각 사천 밀리암페어아워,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아워, 오천 밀리암페어아워로 플러스 모델을 제외한 나머지 모델은 전작과 동일하고요. 울트라 모델만 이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를 사용하면 삼십 분 충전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램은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가 팔 기가, 울트라 모델은 십이 기가와 십육 기가의 선택지가 주어졌어요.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앞에서 언급했던 바 울트라에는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가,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에는 풀 에이치디 플러스가 적용됐습니다. 특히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전작 대비 해상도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에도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울트라 모델에는 시리즈 최초로 와이파이 식스 이가 들어갔습니다. 와이파이 식스 대비 두 배 빠른 확장된 표준 기술인데 이쯤 되면 그냥 울트라 사란 소리 아닐까요? S 시리즈 최초로 S펜이 들어갈 거다라는 이야기는 유출 정보로 이미 다들 아셨겠지만 S펜 프로와 관련돼선 구체적인 정보가 없었죠. 우선 S펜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갤럭시 노트처럼 펜을 꽂는 공간은 없어요. S펜이 포함된 커버를 구매해야 S펜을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맞아요. S펜도 별매예요. S펜 프로는 S펜보단 크고 굵었어요. 올해 중 출시 예정이란 내용 외에는 자세한 내용은 나오진 않았어요. 프로인 만큼 S펜에는 없는 새로운 기능이나 향상된 성능이 적용됐을 것으로 보이며 애플 펜슬처럼 별도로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 될 것 같아요. S 시리즈의 S펜 지원 여부로 노트 라인업이 어떻게 될까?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현재까지는 노트 라인업이 사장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S 시리즈와 노트 시리즈 간의 간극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삼성도 굳이 애매해진 두 가지 라인업을 고집할 필요가 없을 듯 하고요.
애플이 길을 잘 터놨어요. 친환경이라는 명분도 잘 만들었고요. 아니, 환경을 지켜야 된다는 사실에는 이의는 없지만 환경 드립을 여기서까지 또 보게 될 줄이야. 여튼 갤럭시 S21 패키지에도 충전기, 번들 이어폰이 빠졌습니다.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 가이드, 트레이 유심 핀 요렇게만 제공이 돼요. 뺄 건 빼면서 다행히 가격도 낮췄습니다. 국내 출시가는 갤럭시 S21 일반 모델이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으로 네, 아, 백만 원이 안 되네요. 이십일 플러스는 백십구만 구천 원, S21 울트라는 십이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백사십오만 이천 원, 십육 기가 램에 오엘이 모델은 백오십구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예판 진행되고요. 이십구일 날 공식 출시된다고 합니다. 에스 이십까지 약간의 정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런 심심함은 좀 탈피를 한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울트라에 너무 몰아주기식 스펙 향상을 꾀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은 이번 언팩 그리고 갤럭시 S21 시리즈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품 공수하는 대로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더로그 열쇠였습니다. 안녕. 국내 출시가는요, 갤럭시 S21 일반 모델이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으로 네, 백만 원이 아니네요. 구만 구천 원짜리 잭필드 삼 종 세트 뭐 이런 거인가? 뭐, <laughs> 이래가지고 또 백만 원 아니라고 하겠죠. 네.